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 저는 참 여기 이런 데 오면 참 정겹다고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저도 어렸을 때 이런 흙집에서 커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들. 예, 지금은 이제 거의 뭐 사용이 안 해가지고 거의 넘어지기 일보 직전인 것도 있고, 아, 요런 부분을 또 살려서 뼈대만 해갖고 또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예, 칸칸이 집이 다 되어 있고, 사랑채, 별채까지 다 있고, 옛날에 소 키우던 공간도 있고, 옆에 대지 두 개에 옆에 전도 하나 있습니다. 농사까지 쉴 수 있게 땅평수도 큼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시고 아이고 나는 이건 도저히 못 고치겠다, 이거 뭐 깨끗하게 헐고 정리를 하셔도 되고, 일부분 쓰실 생각이 있다 생각하시면은 그 부분도 뼈대도 제가 야물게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요, 경상북도 경주시 서면 도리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원래 이전에 촬영을 하려고 왔는데 여기 막 풀이 많이 있었는데 사장님께서 깨끗하게 일부 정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래 다시 왔는데 그때 올 때는 정말로 추웠거든요. 와, 숨 쉬는데 코가 막 시릴 정도인데 오늘은 너무 따뜻해요, 여러분들. 네, 점심까지 먹고 나와 있는데 노골노골이 하이 오후에 나와 있는데 이래 잠이 실실 오고 이래가 정신을 빡 차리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변 풍경 둘러보시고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네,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 서면 도리 지목 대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는 거 사전에 말씀드리고요. 대지 두 필지가 이백삼십칠 평, 전이 오십칠 평, 합해서 이백팔십구 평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태어난 날짜가 여러분들 제법 오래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네, 목조로 되어 있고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태어났네요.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사십구 제곱미터라는 거 사전에 말씀드립니다. 자, 요게 본체 옆에 요렇게 사랑채 있고, 그리고 또 반대도 있습니다. 방 두 개, 주방, 마구간, 그냥 요 뒤에도 대지라는 거, 중간에 화장실 여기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서까래부터 한 번씩 꼼꼼하게 봐드릴게요. 메인 건물은 여러분들 계속 관리해서 쓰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면도 계속 포장을 하고 새로 해놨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이구야, 서까래가 조금 삭았네요. 네, 서까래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일 미터 오십 앞으로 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고. 자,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고, 아궁이 두 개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래 보시면 또 솥단지만 떼 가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알았죠? 예전에 제가 안동에서 촬영했을 때 이거 요렇게 이거 보여주니까 이거만 떼가지고 가신 분도 있더라고요. 몰래 와갖고. 그러면 안 돼요. 자, 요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어이, 깜짝이야, 씨. 사람 난 다 누워 있는 줄 알았네. <laughs> 마네킹 이리 많은 거 또 처음 보네, 또. 와, 이거 깜짝이야, 씨. 자, 여기는 그냥 창고 형태로 쓰고, 지붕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여러분들. 나름 손질을 계속 하셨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좀 옆에. 뭐 이거는 다 털어야겠는데요, 여러분들 보니까. 자, 그리고 요것도 있고. 요쪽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 슬레이트는 그 주인분께서 관할 지자체에도 얘기를 해 놓으셨답니다. 이거 철거 가능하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나름 이게 석가래가 살아있네요, 여러분들. 본체보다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여러분, 요 옆에 또 대지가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반대편으로 나가면은 전이 있습니다. 그 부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마당 널찍하죠, 여러분들. 차량 요 앞에 나오니까 앞에 깨끗하게 정리하고 차 이렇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넓게 쓰시려면 야랑 이쪽 반대편과 깨끗하게 털고 정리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메인 건물은 아까우니까 좀 살려놓고, 요 주변에다가 여러분들 뭐 그냥 가설 건축물 갖다 놓으셔도 충분히 활용하면 되겠는데요. 자, 요 앞집, 요 뒷집입니다. 그 중간에 길이 있고요. 자, 옆에 대지를 보여드릴게요. 제리, 가자. 제리로 와. 뛰어! 어른 말을 안 듣습니다. 이제 사춘기라 갖고. 네. 자, 여기가 경계입니다. 여기 경계인데, 여기 대지가 또 있다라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깨끗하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이제 저쪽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텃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리야, 가자. 텃밭 보러 가자. 어, 앞장서라. 앞장서. 어. 자, 요거까지입니다. 요거 이렇게. 요거까지 포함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메인 큰 길 바로 연결됩니다. 큰 길 나가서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제리 더운가 봐요. 헐떡거리노. 어? 덮어가 기는 디비 갖고 있고. 자, 요렇게. 그러니까 여러분 주차 공간 이것 쪽으로 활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게 텃밭 쓰고 여기 쓰시면 되고, 바로 앞에 요렇게.
자, 이쪽에 가면 이제 은행나무길 여기 되게 유명한 곳 있습니다. 서면 여기 도리 앞쪽에 은행나무길 이쪽에 되게 유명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뭐 제 생각은 뭐 요거만 따로 팔아도 팔리긴 하겠다. 코너 물고 있어 갖고. 네. 뭐 전체 사가지고 여러분들 요거만 따로 팔아도 되겠네요. 진짜 옛날 여러분들 옛날 담 보이시죠? 야, 집하고 엮기 해가지고, 예, 흙담을 만들어 가지고 다 쌓아 올리셨네. 아이고야. 요런 것도 다 살려놓으면 다 지나고 나면 오랜 추억이 될 건데, 맞죠? 구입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털어뿌니까. 아, 요렇게 돼 있네요. 잘 보셨죠, 여러분들? 네. 오늘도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시골집을 안내를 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